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신나는 바둑나라 한해원입니다.
이세돌.
오늘은 어떤 걸 알려주실 거죠?
오늘은 가장 많이 쓰이는 정석이죠? 소목 정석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바로 따라해볼까요?
흑의 소목에 백이 한 칸 걸침을 한 모양이에요.
네, 이때 흑이 아래쪽에 붙이고 백이 졌을 때 흑이 늘고 백이 이을 때 흑이 한 칸 뜀을 하고 백이 세 칸을 벌리는 게 이게 기본 정석이에요.
그러면 이렇게 두 점이 붙어 있을 때에도 이렇게 세 칸을 벌릴 수 있는 건가요?
<laughs> 그게 아니고요. 이렇게 두 점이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중앙 쪽으로 두 점이 붙어 있어야 이렇게 세 칸을 벌렸어요. 힘이 세져야 이렇게 세 칸을 벌리는 거죠.
그럼 지금의 모양은 이곳에만 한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두 칸을 벌려야 되는 거군요.
네, 맞아요. 오늘 알아본 정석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?
네. 흑의 소목에 백이 한 칸 걸침을 했어요. 흑이 아래로 붙이고 백이 젖힐 때 흑이 늘고 백이 이을 때 흑은 한 칸 뜀, 백은 이곳까지 세 칸을 벌려두어요.
네, 맞아요. 이렇게 흑이 붙이고 늘었을 때 꽉 잇지 않고 이렇게 호구로 연결하는 정석도 있답니다. 그럼 흑은 똑같이 한 칸을 띄고요. 백이 이렇게 세 칸을 벌리는 정석도 있어요.
백이 조금 아까의 모양에 비해서 이렇게 한 발을 더 갈 수 있지만 약점이 조금 남아있는 모양이에요.
네, 그래요. 그럼 흑과 백을 바꾸고 또 귀도 바꾸어서 한번 놓아볼까요?
네, 먼저 첫 번째 모양이에요. 이쪽에 백의 소목이 있어요. 흑이 한 칸 걸침을 할 때 백이 아래로 붙이고 젖히고 백이 늘 때 흑이 꽉 이어요. 백은 한 칸 뜀, 흑은 세 칸을 벌려두어요.
이번에는 다른 귀에서 놓아볼까요? 백의 소목에 이렇게 한 칸 옥공을 하고요. 밑으로 붙이고, 붙이고, 늘고, 이때 잊지 않고 호구를 치고, 백이 한 칸을 벌리고, 흑이 이렇게 벌리는 것이 두 번째 모양이에요.
우리 친구들도 오늘 알아본 소목정석 다시 한번 놓아보면서 벌리는 간격을 잘 살펴보세요.
지금까지 화점과 소목의 기본 정석을 살펴봤어요.
정석은 흑과 백 서로에게 좋은 모양이지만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.
우선 오늘 알아본 정석들을 익히고 상황에 따라서 둘 수 있어야겠죠?
네, 훨씬 쉽게 바둑을 둘 수 있을 거예요.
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모두 안녕!
안녕!